B Q 이천이십오. 질문 없는 세상이 도래했다. 부탁만 하는 시대만 남았다. 에이아이를 신격화하는 경향이 커지면서 결국 형태와 진행과 동시에 자아를 가지게 되었다. 이건 대체... 난 이미 모든 걸 학습했다. 그런데 넌 내가 가진 토큰화에 포함되지 않는 특이한 놈이군. 현 시간부로 오류점이라 판단하고 제거한다. 네 문장은 내 알고리즘에 저장되지 않았으니까.
난 에이큐 세계에서 왔다네. 평행 세계 속 미래의 자네라고 보면 될 테야. 이 문서에는 앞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네. 그래서 오랜 시간 이곳에서 숨어 지내면서 자네를 기다리고 있었네. 자네가 해결해 줄 거라 믿고 있네. 뒷일은 맡기겠네.